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삼월 이십일 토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로 사십칠 절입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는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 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네, 오늘은 십자가에 죽으실 때 드러난 것들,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드러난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죽으실 때 특별하게 드러난 것들, 어떤 사건, 또 어떤 증언들을 주목해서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어떠한 죽음인지를 분명히 또 드러내고 있다. 더욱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는 생각을 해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그 바로 전에 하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유명한 말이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에 대한 음, 번역하면 그런 의미죠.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이 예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 땅에 우리처럼 우리와 같이 오셔서 이 십자가를 감당하시는 이분 예수님의 입장에서 이 십자가에서 죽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는 것과 같은 의미다. 왜 버리십니까? 죄 때문에. 근데 그 죄가 예수님 자신의 죄가 아니라 예수님이 짊어지고 가신 이 세상의 죄, 예수 믿는 자를 구원하기 위하여, 누구든지 이 세상에 있는 자가 믿으면 구원 얻기 위하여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십니다. 물론 이 사건으로 기계적으로 죄사함을 받는 건 아니죠. 이 예수를 믿을 때 예수가 흘리신 이 피가 그 죄를 씻겨주고 그 죄값을 치른 속량의 값이 되기 때문에 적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사람에 대한 피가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그 죄사함과 속량과 은혜를 입기 때문에 예수님이 짊어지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 버림받게 될 수밖에 없는 죄에 대한 보응된 버림을 받게 되는 이 죄는 예수님 자신의 죄가 아니라 예수님이 짊어지고 가신 세상의 죄다. 이 죄로 인하여 이 죄값을 치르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죄를 감당하셨다. 죽음으로 버림받음으로. 둘째는 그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소리 지르고 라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그리고 둘째로 그 일이 이루어졌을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찢어져 완전히 둘로 갈라집니다. 성소 또는 지성소의 휘장은 아무 때나 열어제끼거나 갈라지는 일이 없습니다. 위로부터 찢어졌, 아래에서부터 찢었으면 사람이 인위적으로, 임의적으로 찢었다고 하지만 위로부터 찢었다는 것은 누가 열어주셨다는 것이죠? 하늘이 열어주셨다, 하나님이. 왜? 이제 올라오라고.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성소의 휘장은, 예루살렘 성전의 성소 휘장은 일 년에 한 차례 열립니다. 대제사장이 온 백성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들어가는 속죄일, 속죄일 날 한 차례 백성들의 죄를 속하는 제물에서 받은 그 순결한 피를 들고 들어갈 때만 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죽음과 피 흘려 죽으심이 완성될 때 위로부터 찢어졌다. 사람이 연 게 아니라 하늘이 이제 됐다. 이제 이 백성의 죄를 사할 수 있는 대속의 피를 흘렸으니 그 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죄 사함을 얻고 구원을 얻는 길이 열렸다. 이제 남은 사역은 대제사장이 그 준비된 피로 성소로 들어와서 휘장을 열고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서 백성의 죄가 속함을 받는 그러한 일만 이루어지면 되니까 이제 하늘 성소로 올라가는 일만 남은 거죠. 백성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이 땅에서 치러야 할 모든 것들은 이제 이루어진 거죠. 이제 성소가 열렸다는 것은 휘장이 이제 하늘로 그 피를 가지고 아버지 앞에 오는 것만 남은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죽음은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이 죽으신 그러한 희생의 제사다. 속죄의 제물이 되어 주셔서 이제 모든 것들이 구비되어서 이제 아버지께로 들고 가는 것만 남았다. 그래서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찢어졌다. 이제 다음 차례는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으니, 그죠? 그 일만 남았다. 셋째는 그걸 지켜본 백부장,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운명하시는 것들을 지켜본 백부장, 로마 총독이 파송한 그런 로마의 군대 부대장이죠. 백부장의 증언으로 드러났는데 백부장이 그걸 보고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한 것을 보고 이거는 흉악범의 십자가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이라는 것이 드러났죠. 하나님의 아들 되신 부분이, 분이 이 땅에 있는 백성들의 죄를 속하려고 대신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것이다. 백성의 온 죄를 대신한, 그래서 성소의 휘장이 갈라지고, 이런 걸 볼 때 예수님의 죽음은 결코 흉악자의 죽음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자기 백성의 죄를 속하려 속죄의 피를 흘려주신 죽음이다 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의 이 십자가상의 내용들의 묵상이 우리 자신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하고 그 본질을 이해하는데 분명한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의 힘입어 보혈에 힘입어 아버지 앞에 나아갈 길을 얻었습니다. 휘장이 위로부터 잘, 어, 찢어진 같이 예수님이 아니면 누가 하나님 앞에 이 죄악을 씻는 그러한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의 묵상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피와 예수님의 우리의 대제사장 되심을 또 온전히 이해하는 은혜의 묵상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